안녕하세요, POWERUCC입니다. 예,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차량용 블랙박스 PANORAMAⅡ 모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보고 계신 제품이 PANORAMAⅡ 모델이고요. 네, 파노라마 원 제품에 비해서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디자인하고 아, 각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크기는요, 지금 보시는 게 PANORAMAⅡ 모델이고요. 지금 일반 라이터입니다. 일반 라이터하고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두께는 일반 라이터의 한 두 배 정도 되고요. 네, 길이는 한 삼분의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놨을 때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네, 뒷면은 엘시디가 있고요. 네, 자세히 보시면은 네, 지금 앞에 이제 돌출될 부분이 보입니다. 이 부분이 렌즈 파트입니다. 네, 파노라마 투의 화질을 담당하는 렌즈 파트고요. 윗면에는 소니 엑스모 이 점 영 메가라고 적혀 있고, 아래쪽은 와이드 앵글 렌즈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 두 문구가 이 렌즈 파트 파노라마 투의 렌즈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파노라마 투 모델의 네, 센서를 소니 센서로 써서 네, 야간에 밝은 게 장점입니다. 네, 그 옆에 보시면은 저희 POWERUCC 로고가 있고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스피커입니다. 이 부분으로 이제 소리 같은 게 나오고요. 그 밑에는 풀 에이치디 천팔십 피라고 이제 최대 해상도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게 이제 전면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윗면하고 옆면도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윗면 보시면은 네, 보시는 건 이제 유에스비 단자고요. 이걸로 컴퓨터하고 연결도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거치대 부분입니다. 네, 거치대 이렇게 돌기가 있어서 맞물리게 되어 있는 거치대 부분이고요. 그 옆쪽에는 네, 수동 전원 버튼입니다. 네, 수동으로 전원을 키거나 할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아마 설명 한번 더 드릴 텐데, 셋업 화면에서 메인으로 바로 들어오는 단축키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파노라마 투 모델의 아, 윗면 모습입니다. 네, 옆쪽을 보시면은 네, 단자가 여러 개 있고요. 네, 반대쪽에는 네, 메모리, 어, 슬롯이 있습니다. 메모리는 간단히 누르면 튀어나오고, 네, 다시 이제 누르면 찰칵 소리와 함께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찰칵 소리가 나면은 메모리가 정상적으로 걸린, 걸렸다는 표시고요.
네, 반대쪽에는 여러 가지 단자가 있습니다. 맨 위에 단자는 전원 단자고요. 네, 디씨 십이 볼트라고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외장형 지피에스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입니다. 그리고 맨 밑에는 네, 에이브이 아웃으로 티비나 그 내비게이션 같은 데 연결하실 때 쓰시는 거고요. 엘시디가 달려 있어서 많이 쓰진 않는데 뭐 여러 가지 기능은 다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이 부분이 이제, 어, 시리얼 번호가 붙어 있을 자리고요. 네, 옆면, 윗면, 네, 아래 부분, 그리고 이제 뒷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면에는 네, 이 점 칠 인치짜리 아, 와이드 엘시디가 달려 있습니다. 아, 터치 스크린 방식이고요. 지금 보시는 게 엘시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작은 점 같은 게 보입니다. 이 부분이 마이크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녹음이 되는 거고요. 아래쪽에서는 예, 인디케이트 램프입니다. 제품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램프가 같이 똑같이 점등이 되고요. 녹화 중인 표시가 나옵니다. 엘시디 화면은 켜고 계속 사용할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끄을, 엘시디 화면을 껐을 때는 요 이제 동작 램프를 가지고 아, 잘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이 가능한 겁니다. 그 옆에는 네, 마이크 on off 버튼이 따로 있고요. 요 가운데는 네, 자세히 보시면 메뉴라고 적혀 있습니다. 메뉴로 바로 들어가는 버튼이고요. 네, 맨 아래쪽은 긴급 녹화 버튼입니다. 긴급적으로 파일을 보호하고 하고 싶을 때는 버튼을 누르시면은 그 저장된 파일은 긴급 녹화가 돼서 아, 루프 이제 저장되는 방식에 의해서 덮어쓰지 않고 파일이 따로 보호가 됩니다. 그런 기능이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제품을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이고요. 네, 여기 옆면입니다. 네, 그리고 윗면, 네, 아랫면, 네, 뒷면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제품 전원 연결해서 동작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셋업, 이제 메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디씨 십이 볼트 쪽, 네, 시가체 연결 부분에 네, 전원을 연결합니다.